성주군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삼월부터 총 삼 회에 걸쳐 약용식물 가공 교육과정을 운영했습니다. 우리음식연구회는 이번 교육을 통해 지역의 약용자원을 활용한 약용식물의 법제 기초를 익히고 공진단과 경옥고, 안중산 등 일곱 가지 표준화 레시피를 교육하면서 향토음식 자원의 계승과 발전에 앞장섰습니다. 이에 우리음식연구회 이계자 회장은 앞으로는 전수교육을 추진해 지역의 식생활 리더 양성에 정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또 성주군수는 참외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소외된 농촌 자원을 잘 발굴해달라며 특색 있는 향토 음식 자원의 개발에 더욱 힘써주셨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.